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첫 해외 순방이었던 지난주 나토 정상회의. 윤 대통령 부부와 대통령실 수행 직원들, 그리고 취재기자단을 포함해 약 200여 명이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순방지인 스페인 마드리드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의 수행단에 대통령실 직원도 아니고 공무원도 아닌 민간인 신분의 신모 씨가 포함돼 있었습니다. 신 씨는 순방 당시 마드리드의 대통령 숙소에 윤 대통령 부부와 함께 머물며 경호상 기밀 사안인 김건희 여사의 일정과 의전을 확인하는 등 사실상 제2부속실 역할을 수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MBC 이정은입니다. 사실 오늘 정말 주인공은 정말 맹수같이 도사리고 있다가 이제 정말 결정적인 물증을 잡아서 보도를 이끌어낸 저희 이기주 기자인데 정말 현장을 중시하는 기자라서 오늘 또 대통령 일정이 있어서 풀러로 부산에 갔다가 지금 막 성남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주 씨 말을 정말 드리면 좋을 텐데 이제 이달의 기자상을 또 받았어서 그때 했던 말을 제가 대신 전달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바로 기사를 쓰지 않고 정말 정말 제대로 된 팩트를 찾아내기 위해서 기다리는 과정도 있었고, 그리고 그 내용을, 그러니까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내용을 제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자신의 위험을 무릅쓴 취재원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정말 큰 용기를 내주셨고 자기 정말 직을 걸고 제보를 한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저희는 너무 그분을 걱정을 하면서 취재를 진행했었거든요. 근데 어떤 그 의로운 분의 이제 제보가 기사로 이어졌고 또 저희의 보도가 많은 언론의 이제 어떤 그런 검증 보도로 이어졌기 때문에 지금 또 흉흉한 보도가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맨날 용산에서 짐 싼다, 피바람 분다 이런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일련의 이제 언론인들의 감시 활동이 이제 그런 계기를 작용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취재를 하고 있지만 지금 어떤 개편 방향이라든지 이런 변화가 정말 옳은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거 계속 감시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